자, 729번. 이 729번은 지금 문제가 x 플러스 y는 2하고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a 연립방정식을 푸는데 얘가 실근을 갖도록 하는 양의 실수 a 최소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얘기를 했어. 얘는 풀이 방법을 세 가지로 볼 거야. 자, 첫 번째, 우리가 그냥 니네가 일반적으로 그냥 연립방정식 원래 풀듯이, 자, 무슨 방법 써? 대입법. Y는 2-x니까 y자리에 대입을 하겠지, 맞지? 그러면 x제곱 더하기 2-x의 전체 제곱은 a가 되고, 전개해서 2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a가 0이 되니까 이 x도 당연히 실근을 가져야 되잖아. 그럼 x가 실근 가져야 되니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단 말이지. 짝수니까 4분의 b b-제곱 마이너스 ac가 0보다 크거나 같대. 그럼 2 나누면서 넘기면 4 마이너스 a 마이너스 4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4가 되겠고, 이 4 마이너스 a가 4가 아니고 2지 2 이렇게 되겠고, 얘가 2가 되니까 a는 2보다 크거나 같아서 이 a의 최소값이 2라고 구하는 풀이. 두 번째, 이 친구는 원이랑 직선과의 관계를 얘기를 하는 거지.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a라는 친구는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이 루트 a인 원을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 x 플러스 y는 2라는 애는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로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고 y절편이 2인 직선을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러면 자, 얘 그래프 이렇게 나왔어. 어디? y절편도 2고 x절편도 2고. 원이 중심이 0,0에서 반지름이 a인 원이 생겨나기 시작하는데 실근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이 두 개가 만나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실근을 가지는 곳은 이런 식으로 되면 아, 이렇게 실근이 두 개를 가지는구나 라고 얘기를 한다고. 근데 그 실근을 가질 때 a의 최소값이니까 a는 누구야? 이 반지름하고 관련이 있는 거지. 그럼 반지름이 당연히 이렇게 커지면 계속 만나니까 실근 가져. 자, 제일 작아졌을 때, 즉 이 직선하고 요거 이 직선하고 이 원하고 어떻게 될 때? 접할 때. 이렇게 접할 때. 그럼 풀이 방법이 어떻게 된다? 원의 중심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이다. 이렇게 계산할 수도 있는 거라고. 그러면 직선이 x 플러스 y 마이너스 2는 0이고 중심 0,0 사이의 거리 루트 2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2가 반지름인 루트 a가 되네. 루트 2가 a, 루트 a가 될 때니까 따라서 a는 2가 될 때가 최소다 이거야. 다음 세 번째는 1번 풀이는 원래 이걸 처음 배우는 학생들은 1번 풀이만 가지고 하겠지만 이제 그 유형서다 보니까 뒤에까지 이제 보통 공부를 한 학생들, 원하고 공부한 학생들은 2번 풀이도 할 수 있고 수학학까지 넘어간 학생들은 자, 3번 얘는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이 식을 써가지고도 풀 수 있지. XY 실근이야. 실수를 가지면서 x 플러스 y는 2고 제곱한 거의 합도 가르쳐줬으니까 자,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a제곱 더하기 b제곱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크거나 같대. ax 플러스 by의 전체 제곱. 요걸 쓰는 거야. x제곱 더하기 y제곱 알려줬잖아. x제곱 더하기 y제곱. 그리고 여기는 우리는 x 플러스 y의 제곱을 알려줘. x 플러스 y의 값을 아니까 x 플러스 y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어. 앞에 계속 뭐라 써야 된다? 1, 1이잖아. ab가 1, 1. 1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 쓰면 답 나오지 이제. 자, 2 곱하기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a. ax 플러스 y가 2니까 4. a는 2 이상 돼야 되네. 그래서 a의 최소값은 똑같이 2라고 구할 수 있다. 이렇게 세 가지 풀입니다.